어우, 잘 먹겠습니다. 네. 네. 보이라고, 보이라고 지금 이렇게 해놓은 건데, 네. 뭐 아시겠지만 이거는 이번에 뭐 케이비에 협찬 포카리 스웨트입니다. 예.
아, 이거 어리, 약간 너무 어설픈 피피엘 아닌가요?
많이, 그렇죠. 네. <laughs> 아, 요즘에 이런 피피엘이 먹히죠?
시즌 초반에 무관중으로 시작되기 때문에 선수들이 공허함을 많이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연습 경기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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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팬들의 지금 응원 영상들을 저희 에스엔에스를 통해 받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그 응원 영상들을 저희 띠전광판을 통해서 표출을 하고 또 거기에 나오는
네네네. 네, 네. 네네. 아, 그죠. 이 서울 삼성은 이 띠전광판이 약간 시그니처죠, 사실.
네, 맞습니다.
경기장에. 네.
그래서 저희가 그 영상에 나오는 음성, 삼성 구호라든지 야유, 환호 소리 따서 저희 그 공격 음악, 수비 음악이라든지 현장에서 틀어주는 효과음들의 팬들의 음성을 따서 또 녹여서 아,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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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어, 어, 약간 프로슈머 정책이네요. 그러니까 팬들의 어떤 아이디어들을 좀 차용을 하겠다. 예, 그래서 스킨십 활동을 좀 하기 위한 건가요?
네, 맞습니다. 네, 이게 선, 선수들이 그래도 팬의 환호를 듣고 운동하는 게 익숙하니까 그분들의 목소리 전해 듣고 함께 응원을 같이 하지는 못하시지만 팬들이 현장에서 그 티비에서 직관을 하시면서 집에서 뭐 같이 응원할 때 본인들의 육성이 그 현장에도 울려 퍼진다는 걸 알고 응원하시면 더 좋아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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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네. 그것도 역시 이제 무관중이기 때문에 선수들이 어떤 낯설음, 이런 부분도 좀 타개와, 타개하기 위한 뭐 일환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예.
네, 맞습니다. 엔비에이를 봤을 때 버블에서 진행되면서 홈 코트 어드밴티지가 없어졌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어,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그래도 홈 경기장에서 이루어지니까 홈 경기장 익숙함 플러스 저희 팬들의 익숙한 응원 소리를 좀 가미하면 그 선수들한테 그 좀 더 힘을 실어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네네네. 네. 네. 네네. 네. 네. 아, 네네.
지금 관중분들이 아마 십일월, 십이월부터 조금씩 들어오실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서 그때 이제 또 들어오셨을 때 현장에서 보여줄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제한 관중일 때는 현장과 온라인을 동시에 진행할 수 있는 부분들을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아. 네. 음, 네. 그런 것들. 음. 어, 그 투트랙으로.
네.
어, 그, 그러면 이제 관중들이 좀 들어오게 되면 만약에 제가 알기로는 제한적으로 한 오백 명 정도가 어쩌면 max가 될 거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어떠세요?
네.
한 오백 명한테는 그럼 어떤 걸 좀 준비한 게 있으신가요? 네.
어, 그 어려운 발걸음 해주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 가까이 하지는 못하지만 팬들이 소수 인원들에게 직접 좀 인사할 수 있고 뭐 특별한 이벤트라든지 치어 공연 이런 것들보다는 보러 와주신 분들이 보람을 느낄 수 있게 어, 어, 멀리서라도 스킨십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네네네. 네네네. 어, 예. 네네네. 예. 예, 예, 그렇죠. 예. 네네네. 네네네. 아, 네.
체육관이 넓어도 사람이 별로 없으면 이제 육성이 다 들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뭐 응원의 메시지를 받고 선수들이 한마디 하는 뭐 인사를 하고 지나가고 뭐 그런 쪽으로 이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예, 예, 네네네네. 네. 아, 네. 그래서 작년에 뭐 예를 들면 삼성이 게임 끝나고 뭐냐, 예, 뭐 디제이 불러가지고 뭐 이런 많이 하고 했잖아요.
클럽데이는 삼 년 전. 아, 예.
그런 거 상당히 반응이 좋았는데 그런 건 안 하나요?
네네. 네, 그런 것들은 아무래도 코로나가 완전히 종식되기 전까지는 저희가 할 수 없어서 네, 좀 그런 뒤에 팬과 뭐 함께 스킨십을 하고 코트에 내려와서 하던 행사들을 저희가 제일 많이 했었는데 올스타전이라든지 뭐 설날에서 같이 하던 것 그런 것들을 좀 배제하고
어, 아, 그렇지. 아무래도 코로나 시대니까. 네네네. 음, 그런 좀 준비를 안 하고. 네네네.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좀 특별한 이벤트가 좀 많았었잖아요. 예. 아, 그런 것들은 제한적으로 한다.
네.
아, 대신 말씀하신 대로 그 응원 차용한, 네, 아, 어, 팬들의 응원 소리를 차용한 어떤 그런 부분에 집중을 하고 정말 한 놈만 패는 걸로 좀 정리를 하겠다.
네. 네.
뭐 그런 말씀이신 거죠?
네네.
네. 아, 혹시 그 예상 기대 효과를 좀 예상해 보셨습니까?
저희가 팬층이 기타 구단에 비해 엄청나지는 않지만 그 충성도가 굉장히 높은 걸로 저희가 분석을 하고 있어서 그분들, 저희 시즌권자 분들은 다 참여해 주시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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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네. 시즌권자가 얼마나 되실까요?
아, 저희 한 백 명 내외 됩니다.
백 명 정도, 백 명, 이백 명 정도.
네.
아, 그러면 또, 그래도 이제 그분들 말고도 조금 더, 예, 좀 뭐 모아주면, 모아주면 좋겠네요.
네. 네, 저희 또 올 시즌 저희 주축 선수들이 되게 젊은 선수들이 많아서 그 선수들의 활약이 이루어지면은 선수들의 개인 팬들이 좀 더 구단 팬으로 몰려오지 않을까.
예. 아, 그렇죠. 훈남들이 많죠. 예. 네. 네네네. 네. 또 마케팅 그 담당이시니까 좀 자기 팀 자랑 좀 한번 해봐 주시죠.
저희 팀은 최고의 스폰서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아, 뭐가 있죠?
언더아머, 도이치모터스, 그리고 삼성전자, 리더스 마스크팩.
어, 나 뭐. 네. <laughs> 네. 오, 예. 장난 아닌데요? 어, 예.
어, 자기 전에 항상 마스크팩으로 피부 관리를 하고요.
네. 아, <laughs> 네. 아, 리더스 마스크팩.
네.
어, 그거 좋네요. 예.
언더아머의 그 제품을 입고 잠이 들면 리커버리에 도움이 되는 제품들이 있어요.
예. 아, 예. 어, 네네네.
그래서 저희 선수들이 좀 젊기도 하지만 좋은 제품들과 좋은 스폰서들과 함께 하면서 어, 회복도 빨리 되고 운동신경도 좋아지고.
어, 네. 아, 네네. 아, 네네. 네. 저기 뭐, 예를 들면 뭐, 말씀하신 대로 뭐, 저희가 보기에 뭐, 김준일, 장민국, 이호연, 이건희 선수들은 상당히 이렇게 잘생겼잖아요. 그 선수들 성격이 좋나요?
네. 네.
좋습니까?
어, 잘생긴 만큼 성격도 좋습니다.
확실, 확실합니까?
네, 확실합니다.
제가 알기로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 아닙니다.
아닌가요?
예.
얼마 전에 또 이관희 선수는 또 그 이정현 선수하고 한바탕 했잖아요, 또.
아, 그 코트에서 벌어지는 일들은 다 승부욕에 또 이기고 싶은 마음에 벌어지는 거기 때문에요.
네. 아, 그지. 어, 네. 네. 음.
저희 어, 일단 힉스 선수는 활동량이 굉장히 좋은 선수.
어. 어, 네네.
공격에서도 활동량이 좋지만 그 수비에서도 활동 범위라든지 움직임이 좋고 두 선수 다 talking이 엄청 좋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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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아, 커뮤니케이션은 이렇게 하는 거다. 우리 저희 선수들이 좀 부족한 점이 커뮤니케이션이라고 항상 감독님이 얘기하셨는데 이 두 선수가 온 지 한 이 주 만에 야, 쟤네들을 보고 배워라.
어. 어. 네네네네. 어. 어.
저렇게 어떻게 어느 상황에서 이렇게 누구한테 어떤 얘기를 해주는지.
예. 네네네네네.
그다음에 전체적으로 수비 조직력이라든지 공격에서의 이제 흐름이 좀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 어, 예.
저희 선수들에서 수비적인 부담, 앞선에서 뚫렸을 때 뒤에서 커버해줄 거라는 믿음을 주는 선수가 되지 않을까, 힉스 선수.
네네네. 네. 아, 네. 어, 상당히 좋게 보시네요.
네.
그 선수 순위는 몇 등 정도로 보고 계세요? 외국인 선수 중에는 예, 어느 정도가 순위?
외국인 선수 전체적으로요? 아, 선, 저는 담당자로서 순위를 매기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예.
각자 팀에 맞는 선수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 선수가 이 팀에 잘, 이, 잘 맞는 선수를 뽑았다 안 뽑았다 정도를 이제 저희끼리 이제 비공개적으로 얘기는 하지만, 평가는 하지만 이 선수가 얘보다 낫다 이렇게는 평가하지 않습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아, 역시 좀 해보셨네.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예. 아, 네네. 예. 아, 그러면 잘 뽑았다, 못 뽑았다?
저희는 어, 적절히 잘 뽑은 걸로 보여집니다.
적절히 잘 뽑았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인사말 한마디 해주시고, 예, 짧지만 어렵던 시간을 마무리하시죠.
아, 저희 서울 삼성 썬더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네네네.
저희와 서울 에스케이가 진행한 에스더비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경기들은 굳이 안 보셔도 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